춥나? 삼십 시간 걸렸다, 삼십 시간.
피곤하다. 아, 뭐.
아니, 지금 여행자 같아. 원래 여행자는 그렇게 되는 거야. 화장실에서 변신하고 나.
<laughs> 머리 떡져가지고 못 쓰고.
일단 삼십 시간 동안 안 감은 머리 일단은 정리하고 모자 쓰고.
어.
하, 지금 이제 몽트뢰 호수로 보고.
음, 스위스 냄새.
스위스 냄새가 나다. 와, 와, 진짜.
오 개월 만에 스위스 다시 왔어. 우리 탕진잼, 탕진잼.
아,
하지만 열심히 돈 모으고 있다고.
아, 많이 모아서 빨리 집 사야지. 아, 근데 그 유럽 특유의 냄새 난다. 그 기억이 난다. 신혼여행 때 그 기, 그, 내 기억이 난다.
아직? <laughs> 콧구멍이 큰 이유가 있다니까.
누가? 네?
아.
싸울래?
<laughs> 응?
맛있다고 하는 음료수 지켜보겠어.
나 아니, 나도 네이버에서 본 거야.
아니야? 아, 네이, 네이버에서 본 음료수 덜 지켜보겠어.
<laughs> 와, 이거, 이거 하나 들어, 치즈도 들었네.
음,
음, 딱 맛있는데.
맛있다.
맛있지?
진짜 구천 원은 아니다, 솔직히. 편의점에서.
나 먹어볼게. 아주.
<laughs>
<laughs> 바보들이가.
왜, 왜 웃는데?
<laughs> 아니, 뭔가 이 느낌이 너무 좋
아, 진짜 좋다.
아니, 진짜 스위스인데 약간 프랑스 느낌이 난다, 이게.
어.
뭐지? 어, 아니, 건축 양식이 스위스 느낌이 아니야.
음.
아닌가?
내려갈까? 호수 쪽으로 가볼까? 와, 이 골목도 봐봐. 유럽 같다. 맞지?
응. 와,
와, 진짜. 아, 그냥 숨만 쉬어도 기분 좋다. 단점은 숨만 쉬어도 돈이 나간다는 거다.
이게 진짜 맛있다. 왜 소리 내면서 달려오는 거지, 갈매기들은?
그래, 이런 거 먹을 수밖에 없다.
이게 더 싸네.
한 이, 일, 이 프랑 싸다. 편의점보다.
맞지?
와, 초콜릿 진짜 많다. 와, 미쳤다, 초콜릿.
이거 봐.
대박.
맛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보자.
복장이랑 이런 걸 놔두는 것 같다. 이게 실제 스튜디오 장비라는 거잖아. 스튜디오 장비라는 거잖아, 실제로 얘네들. 복스. 여기는?
두 배.
<laughs>
스시, 스시.
비싸다.
와, 진짜 비싸네.
십구 프랑.
이야. <laughs> 진짜 적응 못한 사람.
<laughs> 아니라니까. 아니야.
아, 소리 좋다.
초콜릿이나 먹어야겠다. 먹을래? 음. 먹을래?
여기 왜 이렇게 크냐? 어, 저쪽은 엄청 파랗다.
와, 색깔 봐.
카메라 안 당기겠다.
응, 안 당겨.
진짜 평화로워 보인다, 전부 다. 맞지?
평일인데. 월요일인데도 사람이 많네. 의자 다 있는데, 오빠?
그러게. 뭐하라고 놔둔 의자지? 낚시하러 놔둔 의자인가?
뭐야?
뒤에 저 물음표는 뭔데?
앉아볼까?
안 다 부러지면 어떡하노?
아, 맞네.
포크, 포크. Big fork.
근데 유람선 어디서 오는데?
그 유람선 온 거 맞나, 진짜?
근데, 아니, 육 분밖에 안 남았는데 빨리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
마음을 여유롭게 가져야 하나?
확실히 여기는 잘 오는 사람 없는가 봐. 근데 정보가 많이 없다, 맞지? 어, 온다, 온다.
응. 어디?
유람선 온다. 저 왔다. 맞네.
이십이 분 출발하는 거? 몇 시인데?
십 초, 아, 오 분 남았다. 오 분 남았다. 충분하다. 다급해졌다. 아, 왜 맨날 이래. 아니, 뭘 왔다 가지. 좀 제발.
아니, 가면 어떡해.
아, 가면 뭐 기차 타고 가도 된다.
사 분 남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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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펜스패스 무료 맞지?
물고 맞을걸. 일단 몽트렌지도 물어보고. 아, 몽트렌다. 로잔나. 아, 너 로잔나, 로잔. 대답 생각하고 자꾸 응이랄래. 아, 힘들어. 고고고. 안녕, 브베. 곳은
로자.
호수 중에 마지막 제일 조마가.
로자. <laughs> 기타 보러.
그 때문은 아니고 어차피 베른 가는 길목이잖아.
<laughs> 그냥 하는 말이야. <laughs> 아,
보면 더 좋고 안 봐도 뭐 어쩔 수 없고.
와.
와,
저기가 프랑스입니다. 프랑스 에비앙이 있는 곳. 유람선을 타고 삼십 분만 가면은 에비앙을 갈 수 있습니다. 다음 장소.
좋다, 좋아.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못 갔다.
와, 신기하네.
아니, 아무리 봐도 타는 데가 없는데, 그지?
음. 멍멍이 안녕.
뭐야? 아닌데, 여운데. 그땐가? 엉망이라니.
그냥 걸어만 댕겨도 기분 확실히 좋아져.
좋아요. 좋아요.
첫날인데 진짜 헤비하게 빡세게 걷는다잉.
저 헤비하다.
역시 여기는 기다려준다.
와, 쩐다, 쩐다.
역시 차부터 얼굴을 들이밀었을 건데 원래 절대 먼저 가지 않는다.
멋지다. 선진국.
진짜 인정 인정. 짠. 퍼즐 퍼즐.
어머, 어머, 빨간 봉투 그냥 건너가네. 당연히 안, 안 멈추지, 안 멈춰주지, 저렇게 되면.
이건 그래, 이건 좀 비매너다.
응.
암만이 매너의 도시라도.
초록불이다. 저럴 거면 그냥 초록불 건너지 뭐.
그래.
<laughs> 아, 웃기다.
오늘의 숙소.
셀프 좋겠네. 오, 오빠.
대박. 야, 고기까지 굽겠다. 좋은데? 우와, 좋아. 뷰가 좀 안 좋군. 우와, 오, 제 영화에서 나올 것 같은데?
왜 장미공원이야?
장미가 여기 있네?
아.
아, 레스토랑 있구나. 와, 진짜 멋있다. 여보, 이거 올라가 자리 잡자. 일단 만져봐봐. 아인슈타인 아이가 저거 아인슈타인. 어. 그래, 코만 달았다고 이거. 일단 만졌으니까 나중에 한번 알아보자. 뭔지.
오, 예쁘다. 여기서 보니까 더 예쁘다.
그렇죠?
어. 주황주황, 주황.
곰이 없어. 곰이 없다니까.
어디 갔어?
어, 저기 있다.
어디, 어디?
곰이다, 곰.
어! 어머!
야, 곰이 있긴 있네.
밥은 뭐 먹어, 이네. 찍었어?
음.
잘 먹겠습니다.